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태우 프로입니다. 네, 오늘 저도 아이언샷에 대한 레슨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아이언샷을 많이 생각을 해보시면, 자, 우리가 필드에 나가서 멋있게 divot을 날리면서 다운 블로우로 정확한 임팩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자, 왜 나는 divot도 잘 안 나고 정확한 임팩이 안 되는지 제가 현장에서 많이 보이는 유형들을 하나씩 짚어가면서 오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처음 보여드릴 동작은 제가 아이언을 주변에 레슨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체크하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 먼저 한번 공을 쳐볼 테니까 프로님도 한번 봐주세요.
네.
네. 디봇이 쫙 나면서 아이언이 날아가면 기분이 좋죠.
Good shot인 것 같긴 한데 약간 낮게 간 게 아닌가 싶어요.
좀 깊은 느낌이 나는데요.
네.
네.
너무 찍혀 맞는 느낌?
네, 맞습니다. 역시 예리하신데요, 프로님들. <laughs> 네, 방금 보여드린 샷은 특별하게 뭘 다르게 했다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일반 골퍼분들을 보시면 뒷땅이 날까 걱정이 되기도 하고 아이언은 찍어 쳐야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공을 가운데보다 오른쪽에다가 놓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자, 먼저 보시기 쉽게 제가 alignment stick을 스탠스 중앙에 한번 놓고요.
네.
자, 방금 보여드린 샷 같은 경우엔 스윙은 내가 똑같이 시도를 했지만 공의 위치가 가운데 중앙보다 하나 이상 더 오른쪽에 위치한 경우예요. 자, 먼저 처음으로 우리가 제일 쉽게 생각을 하면 이 골프 스윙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을 하면서 스윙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드레스보다 항상 진행된 상태에서 회전이 진행되어 있는 상태에서 공이 맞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의 위치가 클럽의 최저점이 중앙보다는 살짝 왼쪽으로 나오게 되는데 방금처럼 이렇게 공을 오른쪽에다 놓게 되면 흔히 나오는 보상 동작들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을 하다가 오른쪽으로 빠진다든지 아니면 내려오다가 손을 풀어서 임팩을 완만하게 만드신다든지 오히려 내가 정확하게 다운 블로우로 임팩을 하는데 더 방해가 되는 동작이니까요.
음,
아주 간단한 부분이지만 이렇게 스탠스 중앙에 스틱을 하나 놓으시고 공의 위치를 중앙보다 중앙 왼쪽에 놓고 스윙의 진행 방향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자신 있게 하시면 클럽마다 맞는 로프트에 맞게 오히려 더 정확한 샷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 위치가 중앙에서 살짝 왼쪽에 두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이언별 정확한 위치가 어디면 좋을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항상 주변에 알려드릴 때 강조드리는 부분은 중앙보다 반 개, 아니면 최대 한 개 이상은 아무리 9번 아이언, 웨지 풀스윙으로 가더라도 오른쪽으로는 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세요.
네. 네. 그렇다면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위치에 두면 될까요?
음,
아니면 조금 더 왼쪽에 두는 게 좋을까요?
네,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중앙보다는 조금 왼쪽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음,
이유는 그만큼 이제 우리는 클럽에 맞는 로프트에 맞게 임팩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중앙보다는 살짝 왼쪽, 드라이버보다는 살짝 오른쪽에서 그냥 정상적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 방향에만 맞게 스윙을 해주시면 클럽에 맞는 임팩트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처음 제일 간단하게 공위치부터 한번 짚고 넘어갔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다운 블로우로 정확하게 divot을 내기 위한 본격적인 아크 그리고 클럽 페이스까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윙의 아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어드레스를 하고 <clears throat> 정면 카메라로 보실 경우에 우리가 공을 다운 블로우로 정확한 임팩을 하려면 백스윙은 멀리, 다운스윙은 그거보단 조금 좁은, 멀리 좁게 이런 스윙 아크를 만들어 주셔야 우리가 정확하게 공을 다운 블로우로 앞땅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자, 이 동작을 하시면서 나오는 실수 유형들을 두 가지 정도 짚어보고 갈게요. 자, 제가 연습장에서 많이 보면 아이언을 찍어 치려고 백스윙의 시작부터 이런 식으로 클럽을 가파르게 올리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세요.
네, 네,
아, 진짜 많으세요.
네.
네.
<laughs> 네, 그쵸.
<laughs>
근데 이렇게 될 경우에 자, 클럽은 가파르게 잘 올라왔어요.
네,
하지만 여기서 계속 진행이 된다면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이 오른팔의 공간을 하나도 확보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음,
자, 방금 말씀드린 대로 멀리 좁게 들어와야 공을 정확하게 다운 블로우로 칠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공간을 하나도 확보하지 못한다면 이거에 대한 보상 동작으로 이런 동작들,
음,
오히려 더 멀리 코킹이 풀리면서 우리가 너무 좁게 되면 끌고 내려올 공간이 없기 때문에
네,
음,
이런 식으로 되는 스윙의 유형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그래서 이런 동작이 나오시는 분들은 한 가지 포인트 방법을 알려드리면, 클럽보다는 내 팔꿈치에 포인트를 잡고, 백스윙에 올라가실 때 팔꿈치가 내 몸에서 계속 멀어진다, 혹은 내 명치와 팔꿈치가 계속 계속 멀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백스윙을 올려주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이 오른팔 공간도 충분히 확보를 하실 수 있고, 이거에 대한 보상 동작은 이제 오히려 우리가 다운 블로우 치기 위한 멀리 좁게 이 동작을 만들기 쉬워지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동작을 알려드리면 하나 나오는 또 잘못된 동작이 있어요. 자, 보시면
어떤 게 있죠?
자, 멀리 똑바로 뻗겠다고 하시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바깥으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어, 네.
네.
많이 보셨죠?
네.
네.
<laughs> 네. 오른쪽 채를 너무 똑바로 멀리 뽑으려고 하다 보니 내 이 오른쪽 어깨 회전이 외회전으로 가지 못하고 팔꿈치가 바깥으로 이런 식으로 벌어지는 동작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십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오른팔 공간은 물론 확보가 됐지만 우리의 어깨 방향이 다 닫혀있기 때문에 다음 동작이 아웃으로 스윙이 내려올 수밖에 없죠.
네.
자, 이런 분들의 연습 방법은, 자, 어드레스를 한번 하시고, 자, 왼손 그립, 왼손 등을 오른쪽 팔꿈치 뒤에 한번 놓아주실게요. 자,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팔꿈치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몸에서 계속 멀어지는 느낌으로. 자, 지금 보시면 오른쪽 어깨가 자연스럽게 잘 열려주고 있죠.
네.
자, 오른쪽 팔꿈치를, 왼손 팔꿈치를, 아니, 왼손 손등을 팔꿈치 밑에 대주면 오른쪽 외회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면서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클럽을 받치는 듯한 백스윙을 만들어주시기 쉬울 겁니다.
네.
한번 쳐볼게요. 멀리.
굿샷.
샤. 그럴 때 손목의 느낌은 좀 어떤 느낌으로 해주는 게 좋을까요?
손목의 느낌은, 손목도 근데 아까 장은비 프로님 레슨처럼 너무 과하게 쓰는 게 진짜 많이 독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 보여드린 동작도 그렇고 시작부터 이 코킹을 가파르게 치기 위해서 코킹을 가져가시는 백스윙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top에서 오른쪽 공간이 아예 나올 수가 없어요.
네.
네, 이 동작의 보상 동작은 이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손목은 top에서 채를 이렇게 받쳐줄 수 있는 정도 편안하게 쭉 가시면서 오른팔 공간도 확보하고 오른 손바닥이 조금 하늘을 본다 라는 느낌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유튜브로 많은 분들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패님께서 top에서 다운 전환 시 헤드가 열린 상태로 힐 쪽부터 먼저 내려오는 느낌으로 내리니 저는 힘도 빠지고 좋던데 이게 맞는 연습 방법일까요? 하셨어요. 맞는 걸까요?
이거 굉장히 정확하게 제가 2부 때 알려드릴 <laughs> 내용이었는데
그런가요?
네.
<laughs> 네, 굉장히 정확히 2부 때 알려드릴 동작이었는데, 자, 먼저 말씀드리면 팔이 앞으로 내리게 되면 이만큼 헤드가 열렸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그럼 네.
그러면 이거에 대한 보상 동작은 물론 끌고 내려왔을 때 헤드가 열려서 맞는 공도 나오겠지만 내가 손으로 그만큼 돌려야 되는 동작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닫힘이 커지겠죠. 네, 여닫힘이 커지면 일관성을 굉장히 많이 잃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추천드리는 동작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2부에 더 자세히 알려드리니까요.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고요. 저희는 계속 김태우 프로의 레슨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서 정확한 다운 블로우 아이언샷을 만들기 위해서 어드레스와 스윙 아크 체크해봤는데요. 그 다음엔 또 어떤 거 체크해봐야 될까요?
네, 오늘 먼저 다운 블로우 공을 치기 위한 어드레스 그리고 스윙 아크를 보여드렸는데요. 방금 그 유튜브에서 질문을 받은 것처럼 <laughs> 2부에서는 이제 클럽 페이스의 움직임, 우리가 정확하게 다운 블로우 치려면 클럽 페이스의 정렬과 컨트롤도 중요하기 때문에 2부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두 가지 유형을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에 갔다가 제가 많이 보는 두 가지 유형은 채를 가파르게 끌고 오기 위해서 왼쪽 손목이 이렇게 꺾일 정도로 손만 밑으로 내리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또 한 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서 오른쪽 팔꿈치를 과도하게 이렇게 앞으로 넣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유형의 골퍼분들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사실 선수들 스윙 보면 다운스윙 내려올 때 굉장히 막 쫙 끌려와서 옆구리에 붙어서 이렇게 던지는 듯한 이런 형태가 있어서 그런지
네,
네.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옆구리에 팔꿈치를 붙이려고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억지로 만들면 사실 안 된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그쵸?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거를 그 클럽 페이스의 움직임과 조금 연관지어서 생각을 하면 좀 더 쉬울 것 같은데요. 자, 제가 클럽을 손을 안 쓰고 몸으로 쭉 오면 지금 옆으로 카메라로 보이는 것처럼 척추각과 일치된 페이스가 되고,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에서도 사실 올바른 다운스윙 순서로 하면 척추각과 맞는 클럽 페이스로 맞춰줘야 되는데요.
네.
자, 이렇게만 보면 사실 되게 힘드니까 오늘 좀 더 쉬운 <laughs> 방법으로 단계별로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우리 골프채와 골프 공이 없으면 다 잘하실 수 있죠.
네. <laughs>
<laughs> 자, 클럽 없이 오른손으로만 먼저 해보실게요. 자, 오른손을 이렇게 정면으로 놓고, 자, 손을 안 쓰고 그대로 내가 몸을 회전을 해줬을 때 허리 높이 정도 왔을 때 보면 내 오른 손바닥과 척추각이 이렇게 일치하게 되는데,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이 위치에 왔을 때도 오른 손바닥이 내 척추각과 일치하는 위치에 위치해 주셔야 내가 그대로 손을 사용 안 하고 몸으로 쭉 스퀘어로 만들어줄 수 있는데, 자, 방금 알려드린 올라가서 오른팔을 과하게 앞으로 넣으면 오른손바닥이 어디 보고 있죠?
음,
오, 정면 보고 있네요.
네.
네, 이 부분이 열린 동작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회전을 하면 그대로 열려서 맞아요.
어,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거에 대한 보상 동작으로 닫아줘야 돼요. 이 손으로 닫아줘야 되는 동작이 생기고, 올라가서 마찬가지로 손만 가파르게 끌고 오시는 분들을 보면 손 날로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음,
이렇게 되면 마찬가지로 열려있기 때문에 이 동작은 내가 손으로 덮어줘야 되는 동작이 생깁니다. 그래서 먼저 클럽 없이 가장 쉽게 그냥 손바닥으로 척추각 맞춰주고 올라가서 내려올 때 척추각 맞춰주고 그 상태에서 몸의 회전으로 쭉 클럽을 스퀘어로 만드는 연습을 해주시고, 자, 이제 오른손이 조금 익숙해졌다.
음, 네.
클럽이 없으면 난 무조건 잘 된다.
네.
이러면은 자, 클럽을 쥐어 보시고요. 자, 클럽을 쥐신 상태로 오른손을 핍니다.
어.
네, 쥐신 상태로 오른손을 피고 마찬가지로 척추각에 맞게, 그리고 올라갔다가 내려와서도 척추각에 맞게. 네. 허리 위치 정도에 왔을 때, 내 클럽이 허리 위치 정도 왔을 때 이 포지션을 만들어 주셔야 이 이후에 손의 개입 없이 몸으로만 스윙을 하실 수 있죠.
음,
이 동작을 방금 보여드리면, 방금 두 가지 유형으로 보여드리면, 그래서 오른손을 가파르게 넣었다. 그러면 손이 정면을 보면서 헤드 페이스가 열리게 되고 손으로 덮어야 되는 보상 동작이 필요하게 되고요.
음, 네.
두 번째는 몸이 회전을 안 하고 손만 가파르게 끌게 된 경우도 마찬가지로 손이 정면을 보면서 돌려야 되는 이런 보상 동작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일단 손을 안 쓰는 스윙으로 한번 쳐볼게요.
Good shot.
샤. 네, 다운 블로우를 잘 만들어내기 위해서 상체 움직임에 대해서 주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무래도 좀 체중 이동도 잘 돼야 되고 벽도 잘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하체는 어떤 부분을 좀 주의하면 좋을까요?
하체. 아까 하체 장은비 프로님 레슨 하실 때 어떤 분이 질문하셨던 내용이랑 조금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부분을 약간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하나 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자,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면, 자, 또 많이 보이는 유형이 가서 상체가 먼저 덤비거나 회전이 너무 빠르면서 이런 동작으로 왼발에 힘을 못 받고 회전만 빠르신 분들이 또 굉장히 많으세요.
네.
자, 이때 동작의 공통점을 보면 우리 왼쪽 무릎의 방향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드레스를 하면 왼무릎이 거의 정면을 보게 되고요.
네.
자, 여기서 백스윙 회전을 잘 해도 정면을 거의 보고 있겠죠.
네.
여기서가 중요한데 내가 상체가 덤비거나 하체 회전만 빠르게 되면 무릎 방향이 왼쪽으로 굉장히 빨리 돌아가게 돼요.
그러네요. 네.
네, 그러면 우리가 땅을 잘 눌러주고 힘을 공으로 실어주기가 되게 불편한 동작이 됩니다. 그래서 왼쪽 무릎에 조금 집중을 해주시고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도 무릎이 정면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지면이 훨씬 꽉 눌려있는 느낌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네.
근데 알겠는데 일반 <laughs> 골퍼분들은 사실 잘 잡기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조금 더 느낌을 더 느낄 수 있는 연습 방법 같은 거는 없을까요?
있죠? <laughs> 아, 네네.
알려주세요. 그거
알려주세요.
자,
알려주세요.
네.
강제로 거의 잡아놓는 방법으로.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강제로 잡아놓는 방법으로 하면, 자, 어드레스를 쓰실 때, 자, 우리 연습 동작이니까 오른발을 이만큼 뒤로 빼주시고요. 옆에 카메라로 봤을 때 이 정도로 빼주시고, 자, 왼발의 중심을 살짝 실어주세요.
음,
자, 왼발 안쪽에 중심을 살짝 실어주면 여기선 무릎 방향이 정면인 상태로 돌리기가 힘들겠죠.
네.
네, 이 부분을 최대한 유지를 해주시면서 왼발 안쪽을 꾹꾹 무릎을 잡고
어, 확실히 잘 잡혀 있네요.
네, 확실히 벽이 만들어지는데요.
네. 근데 사실 제가 지금 이 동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무릎이 빠져서 손 개입이 정말 많아지고 있어서 이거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주시면 거의 강제로 눌러놨기 때문에 내가 지면을 누른다라는 느낌을 확실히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김태우 프로가 아이언 디보트 내는 방법 알려주셨는데요. 꼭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오늘의 레슨 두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아이언 다운 블로우를 만들기 위해 백스윙에서 헤드를 멀리 보내고 다운스윙에선 헤드가 좁게 들어와야 합니다. 이때 오른 팔꿈치가 벌어진다면 왼손등을 오른 팔꿈치 뒤에 대고 멀리 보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두 번째 포인트, 정확한 임팩트를 위해서는 페이스와 척추각이 일치해야 합니다. 그립을 잡은 뒤 오른손바닥을 펴고 백스윙과 다운스윙에서 손이 허리 높이에 왔을 때 오른손바닥면이 척추각과 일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